수도권 아파트 전세가율 육 년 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많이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매매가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를 봤습니다. 자, 제목이 뭐였냐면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율 육 년 만에 최저치라는 제목의 기사였는데요. 어, 최근에 일련의 이런 사태들 때문에 부동산 시장의 어떤 하락세와 맞물려서 이 전세가율이 최저치를 기록했다라는 것일까요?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시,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또 알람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사 제목이요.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율 육 년 만에 최저라는 타이틀입니다. 자, 이 기사에서 봤을 때 케이비국민은행 리브온 월간 주택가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입니다. 사월달 수도권 아파트의 전세가율은 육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이천십사 년도 삼월달 육십사 점 육 퍼센트 이래 육 년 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전세가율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자, 전세가율이라는 게 이해하기 쉽게 매매 가격이 있고요. 전세 가격이 있다면 그 차이, 차이가 얼마나 나냐, 이게 전세가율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 보면요, 만약에 매매가가 오억 원이다. 그런데 이 아파트의 전세가가 사억 원을 기록하고 있다. 자, 그러면 전세가율은 얼마죠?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자, 이게 낮아졌다는 얘기는 이 차이가 많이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전세가율이라는 게 낮아지려면요, 두 가지 요소가 수반돼야 합니다. 하나는 전세가는 가만히 있는데 매매가만 막 올라가는 케이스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매매 가격은 가만히 있거나 혹은 내려가는데 전세가가 그거보다 더 내려가면 역시 전세가율이 낮아지겠죠. 그 두 가지 요소가 전세가율을 낮추는 요소입니다. 일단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매가든 전세가든 낮아지면서 아, 전세가율이 낮아졌구나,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근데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고 계신 그래프는 수도권의 월간 아파트 전세 가격 동향입니다. 전세 가격 수치예요. 보면은 이 빨간색 선 있죠? 이 빨간색 선이 어 이제 매매, 전세 가격 지수인데요. 보세요. 그, 그래프 자체가 점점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전체적으로 전세 가격의 동향은요, 점점 점점 상승하고 있는 추세예요. 우리가 이걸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그래프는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에서부터 이천이십 년도 사월 달까지 일 년간의 전세 가격 동향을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 그래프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상승 추세에 있다라는 거, 전세 가격이. 자, 그런데 그러면 왜 전세가율이 낮아지고 있는 거냐? 역대 최저를 기록했냐? 즉, 전세 가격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데 전세가율이 낮아졌다라는 건 그만큼 매매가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매매가가. 보시면은 전세가율이 낮은 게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매매가가 높거나 전세가가 하락해야 되는데 지금 매매가가 높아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거 무슨 얘기냐, 실제로 시장에서는 부동산의 분위기가 좋지 않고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느냐 하실 텐데, 실제로요, 수도권의 이 전세 가격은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그래프로 제가 보여드렸죠, 데이터로. 그리고 수도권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요, 그렇게 뉴스에서는 부동산 전체적으로 침체다, 하락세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빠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집 주변에 한번 부동산들 가서 보세요. 실제로 빠졌는지. 매스컴에서는 그렇게 안 좋다라고 떠들지만 실제로는 빠지지 않았다라는 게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전세가율이 낮아져 역대 최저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서울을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제가 아까 전세가율이 낮아지려면은 매매가가 높아지거나 혹은 전세가가 낮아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체적으로 전세가율이 낮아지고 수도권의 부동산 시장이 전세가격이 낮아지고 있는데 이게 서울입니다. 지금 서울의 그래프를 보면은요, 이렇게 한번 많이 꺾였다가 지금 이게 지금 미세하게 보이는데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사실 상승세를. 전세가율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말인즉슨 전세 가격이 꾸준하게 올라가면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올라, 그 매매, 전세가율이죠. 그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상승세를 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서울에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아지고 있는 이유는요, 아파트 매매 가격은 하락세. 맞아요. 전체 그 큰 통계에서 봤을 땐 그래요. 강남을 필두로 한 전체 부동산 가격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매수 심리가 얼어붙겠죠? 가, 아파트 가격세가 하락세니까 아, 지금 누가 집 살라고 하겠어요. 심리는 얼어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매수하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임대로 이 수요자들이 다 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임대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임대 시장에 어떤 유입될 수 있는 요소를 높이는 그러한 것들이 서울에는 많이 있죠. 대표적인 게 어떤 거죠? 분양가 상한제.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금리도 굉장히 크게 한 몫을 하죠. 자, 왜? 상대적으로 우리가 집을 살 때 대출 내려고 하면은 서울은 대출이 굉장히 힘들어요. 반면에 임대로 해서 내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을 때 내가 실제로 부담해야 되는 금리가 낮다? 저금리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다? 아니, 당연히 금리가 낮은 대로 가겠죠. 손쉽게 돈을 빌려주는 대로 가겠죠. 그래서 지금 전세시장으로 이렇게 임대시장으로 수요가 유입되기 때문에 서울의 전세가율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거 굉장히 특이한, 특이한 만한 요소고요. 굉장히 좀 주목해 봐야 될 요소라는 거죠. 이게 수도권이라는 게 물론 서울을 포함해서 서울, 경기, 뭐 인천 다 포함해서 수도권이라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서울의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율이 도리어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는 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부동산 시장을 항상 첫 번째도 강조, 두 번째도 강조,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시장을 정확하게 읽으셔야 되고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맞습니다. 강남 재건축을 비롯한 일부 고가의 아파트들은요, 가격세가 하락세입니다. 이제 전 고점 대비해가지고 호가들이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뭐 뉴스나 이런 것들에 의하면은 뭐 전 고점 대비해서 삼억씩 떨어졌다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호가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전반적으로 하락세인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강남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수한 시장이에요. 자, 어떤 시장이죠? 여기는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가는 시장이잖아요. 투자자들. 자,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간 시장은 투자 환경이 나쁘면은 수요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투자 환경이 좋으면은 수요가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떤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시장을 봤을 때는 가격이 하락세인 건 맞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전체, 전체 부동산 시장이 그러면은 이 투자자 시장 같이 전체적으로 하락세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하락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주변에 나가서 확인해 보시라니까요. 제가 거짓말하고 있나? 직접 한번 나가서 집 근처에 있는 부동산들 한번 방문해서 보세요. 본인이 혹시 주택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내가 갖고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떨어졌나요? 한번 물어보세요. 실제로는 거래가 안 돼서요, 오히려 하락이 하지 않고 있어요. 거래가 안 될 뿐이지 하락하지는 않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결국은 지금 이 서울의 부동산 시장 주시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임대가가 꾸준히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이 매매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즉 주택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전세 가격은 결국 매매 가격을 넘어설 수는 없잖아요. 계속 밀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매매 가격은 올라갈 거다. 자, 그리고 오늘부터, 그러니까 요번 달부터죠. 오월 달부터 우리나라는 이번 일 년의 사태들이 굉장히 좀 바뀌는 그 기점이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방역으로 많이 전환을 했어요. 공식적으로 전환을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는 왜 생활방역으로 전환했겠어요? 이번 사태들이 좀 많이 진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를 나라에서도 확인했기 때문에 생활방역으로 전환을 한 겁니다. 그래서 분위기 자체가 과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분위기로 흐르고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요번에 이제 좀 연휴 기간이었죠. 어, 이제 어린이날이 낀 이전 연휴 기간이었는데, 그런 연휴 기간에 많은 분들이 여행들 다녀오시고 또 이렇게 좀 진정세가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까는 심리적으로 많이 완화가 돼서 경기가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거를 우리가 눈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 티켓이 완전 올매진 돼가지고 구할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경기 각 분야에서 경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완화된 분위기가 확산이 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이 확산된 분위기가 부동산 시장에서 다, 부동산 시장에도 당연히 여파를 미쳐서 결국 부동산 가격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제 좀 흥미로운 신문 기사를 보고서 한번 최근 일 년의 부동산 시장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그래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 긍정적인 거는 어쨌든 이번 사태가 점차 안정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 사태가 안정된다라고 한다면 부동산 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긍정적인 영향이 굉장히 클 것이고요. 결국 요번, 요번 계기로 인해서 또 한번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좀 내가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또 알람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